아, 셀카봉 아직 안 켜. 응, 네. 안 오나? 일단은 <laughs> 밥 먹자. 여러분, 지금 뭐 먹을까요? 삼겹살?
배고파, 배고파.
삼겹살집? 저희 유니폼 잔뜩 샀어요.
짜잔.
짜잔.
그럼 메뉴를
닭갈비 쭈꾸미? 이거 골목 들어가 볼래?
닭갈비 맞네. 어?
응.
월매 언니가 주막을?
어! 월면의 주막!
<laughs>
싫어? 언니!
가면 할인해주나? <laughs>
잘 나가네. 아까 누가 우리한테 설문조사 하라면서,
언니한테.
아니야, 우리한테 고등학생이세요 이러는 거야. 그래서 기분 나빠서 안 한다 했어.
<laughs>
적당히 대학생이세요 했으면 기분 좋았을 텐데. 양꼬치.
양꼬치?
그 양꼬치집이 보통 좀 어르신들 있고 약간 좀,
저 어디야? 저 앞에 양꼬치? 저거?
아, 저거.
네.
방송하기 좋은 데가 어디려나. 조용히 딱 구석에서.
근데 난 쌀국수를 잘 못 먹어.
양꼬치는?
양꼬치는 그래도 먹어.
그러면 좋아하는 건 아니잖아. 그럼 좋아하는 걸 먹어야지.
양꼬치는 맛있는데 많이 못 먹어. 나는 원래 고기 종류 그렇게 잘 못 먹어.
그냥 너 다 못 먹잖아.
잘 먹는데 언니보다도 잘 먹거든?
너 입 짧잖아. 너 입 짧거든? 너 입 짧거든?
언니보다 잘 먹거든? 언니보다 잘 먹거든?
너 입 짧거든?
언니보다 잘 먹는다고.
웃기지마. 말라가지고 얘 다리 보세요.
어? 맨날 곱창 먹을 때도 내가 곱창 먹었는데.
에이, 에이, 다리 마른 거 보소.
뭐.
배고파.
아, 언니 빨리 정해봐.
아, 너가 정해.
자, 우리 메뉴를 정하자.
나 무조건 해.
고기. 언니 미안해. 나 결정 장애 있어. 약간 나 결정력이 되게 딸리는 애야.
나도 딸린 그 둘 다.
여러분, 고기 먹을까요? 곱창 먹을까요? 뭐 먹을까요? 닭갈비, 고기, 곱창. 언니는 그중에 뭐가 땡겨?
고기.
고기, 그럼 고깃집을 찾자.
양꼬치, 아, 맥주 땡긴다.
안 되겠다. 시동 걸자.
안 돼, 안 돼.
<laughs>
나 술 먹으면 안 돼.
옛날에 맥주 광고 있잖아. 눈으로 막 꿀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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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거.
그럼 너 성태 너 술 먹는 거 싫어하지 않아?
어쩌라고!
아니, 막, 나랑 만날 때 막 걱정하고 그런다며. 근데 나랑?
어쩌라고, 어쩌라고!
야, 나는 내가 만약에 남자친구면 나랑 만난다고 하면 겁나 걱정 안 될 것 같은데? 술 안 먹지. 거의 집에만 아, 뭐 먹을래?
아니, 언니는 예뻐서 걱정해. 남자 꼬일까봐 쓸데없는 걱정.
언니가 사줄까? 뭐 사줄까? 아, 한우.
언니, 이와 남자 사줘.
여기 되게, 어때?
여기 무한이래, 언니.
가자. 아, 보여드릴게요.
갈비살, 새우, 육회.
잠시만요.
메뉴 지리는데?
가시?
갈까? 지금 방송 분량 뽑는 거예요, 여러분. 절대 저희가 선택하지 못하는 게 아니라 그냥 방송 분량을 뽑는 거예요. 저희가 들어가가지고 맛있었다, 잘 먹었습니다 하고 방종하면은 그러잖아.
그렇지.
는 여기 갈까요, <laughs> 여러분? 여기 갈까요?
거기 갈까?
여기 무한리필이에요?
네, 무한리필. 메뉴 간단하게 설명 좀 해드릴까요?
네네.
네.
A는 소고기만 무한리필 하시는 거고요.
네네.
B는 소고기랑 새우 육회.
소고기, 새우.
육회까지요.
육회요?
육회, 육회.
네, 육회도 무한리필.
육회 좋아.
좋아. 그래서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여기다 세워야 돼. 잘 안 보이는데? 이런 거 저 처음 해봐가지고. 아, 이제 보인다.
뭐야?
보이지?
그러네.
보이죠? 아, 넌 안 보여. 아, 이렇게. <laughs> 바보 같아.
우리 사이를 갈라놓는다, 언니?
이게 낫겠다.
그러네. 이게 낫겠네.
님들 이거 보세요. 맛있겠다. 새우까지 해서 이거 또띠아 같은 거. 이거 육회. 육회, 육회. 갈비살, 토시살, 등심, 부채살.
따로따로 앉아도 되겠는데? 어때요, 그거지?
되게, 친절하신데?
비주얼 오빠가 식사 해줘서 10배 됐대.
되나?
있어요?
좋아하는데 그냥 먹을래?
난 조금 익은 거 좋아해. 아, 언니, 나 그릇 갖고. 언니 과자로 달래요. 얇게 통통평말 감사합니다. 쭈쭈쭈쭈. 모든 거. 치야! 맛있다. 바싹 익힌 것 같으면서도 안 익었어.
릴카 부자는 왜 월평병이야?
시켜, 시켜. 나가.
아니야.
야, 나가. 미안해, 건들지 마라. 죽는다.
원래는 머리 안 감았을 때 쓰는데 오늘은 감았거든. 벗어야겠다.
수빈님, 성태님이 키가 커요? 릴카님이 키가 커요?
네.
안녕. 지상이 그 귀를 잘못 봐서 그런 거 아니야?
여기서 릴카가 제일 맞네. 릴카가 제일 키 크네.
아,
뚜뚜 160, 100, 167, 나 168.
아, 아, 뭔 소리예요, 진짜로.
지상이 100, 169니까 릴카가 제일 크네 여기서.
릴카님도 밖에 나오는구나. 얼마나 안 나왔으면 릴카님도 밖에 나오는구나라고 생각해요.
소리 들려요?
매워.
어, 이제 이제부터 저는 먹기 할래? 가위바위보. 이미 먹은 거 같아? 많이 매워? 또 먹을래? 아, 근데 많이 매워? 나도 먹어볼까? 그렇게 매워? 아니, 가위바위보에서 내가 치면
이겼으니까 먹어.
아니, 졌잖아. 하나 더 먹어. 그리고 한 번 더 하자. 그리고 한 번 더 하자.
야, 이 사기꾼아!
가위바위보. 아, 왜 이렇게 안 걸리냐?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보. 보. 같이 먹자. 너는 같이 먹지 않자?
그렇게 맵다고. 맵다고.
네, 혀 매워.
민재 오빠 잘 가.
밥을.
아, 두 개 더 남았어. 졸라 짜증나.
아니야, 먹지 마, 먹지 마.
먹어보니까 알겠지, 언니?
아, 장난으로.
겁나 맵다니까, 여러분. 콧물 나와, 진짜. 안 먹을 거야, 그래도. 안 먹을 거야.
아, 서로 쌈 싸주기 할래? 쌈 싸주기 하자.
그만 나이. 왜 그러는 거야, 이 언니. 언니, 난 민심에 따라갈게.
여긴 어디야? <laughs> 4개 아니야?
세 개인가?
아,
잠깐만, 이거 뭐야, 잠깐만. 위에 뭔데? 이거 고기쌈 아니야? 이거 고추쌈이야, 고추쌈.
먹고 나와야 저희 배터리 없어서 지금 껐다가 이따가 다시 켤게요. 배터리 충전 좀 해놓고. 배터리가 이게 충전 중인데 못 따라가는 것 같아요. 이따가 그 길 다닐 때 보여드릴게요. 뼈뼈.
안녕.